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도 교회 안의 소식들을 모아 명성제일의 소식 시작합니다. 설 명절 가정예배 순서지가 삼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행복한 명절 은혜 가운데 보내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강해 설교가 다시 시작됩니다. 요한복음의 구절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해 봅니다. 다니엘 장학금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저녁 주일 찬양 예배 후에는 예배에 참석한 모든 교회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피자 파티가 열립니다. 나라와 교회를 이끌어갈 우리 예비 다니엘 장학생들을 격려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세요. 청년부 겨울 수련회가 오는 금요일부터 일박 이일간 홍익교회 삼송 캠퍼스에서 열립니다. 특별히 이정현 대표님께서 크리스천의 연애 코칭이라는 주제로 특별 강의를 해주십니다.
데이트는 닥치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은혜로운 청년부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달이 시작되면 꼭 챙겨야 하는 필수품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네, 바이블 타임입니다. 이월 한 달간 바이블 타임을 읽으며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명성제일교회를 방문해주신 모든 새가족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에는 이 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과 만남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명성제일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주님과 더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